안 들어가지네. 됐다. 오른쪽에서 제로바인드 붙어요. 야!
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은데?
아,
알아라. 더 안 다야, 안 다야.
이건 좀 내용 맞다. 이제 그 시작. 노블 없어도 달달한데? 데미지.
가까이.
이게 나로인가? 바로 한번 풀게요. 7분 14초. 오른쪽. 회복.
플러스.
한 대씩만 맞아놓을게요. 아, 맞는데. 그럼 한번 풀게요. 가운데. 회복. 한 대씩 맞을게요. 힐라 왼쪽. 대까지 맞을게요. 두 대씩. 이제 풀고 존버. 힐라 가운데. 오른쪽. 회복.
플러스.
오른쪽 독.
혹은,
음,
뭐라?
됐어.
Bind 넣었어요.
<laughs> 가해남님 카톡
<laughs> Bind 풀렸어요. 보라.
보라색, 오, 크바 나이스.
크바. 한 대씩 맞아놓을게요. 아, 시드 링 안 써져서 그렇네. 초록.
초록색.
지금 한번 바로 풀게요. 보라.
보라색.
회복. 한 대씩 맞아놓을게요. 24분 44초. 천천히 하면 되겠다. 지금 한번 풀게요. 뭐요? <laughs> 어.
음,
빠르게 한번 풀게요, 지금. 풀고 존버. 풀고 존버. 보라.
네.
존버예요. 10초.
초록색.
패턴 와요, 이제. 아, 10초. 제로 bind. 네. 14분 42초에서 12분 10초요.
나 수로 짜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다. 빨리 끝내자, 이거.
그냥
잘못 바뀌어.
바로 한번 풀게요.
다음 왼쪽. 회복.
풀었어요?
회복. 한 대씩 맞아 놓을게요. 지금 한번 풀게요. 그다음 가운데. 회복.
풀었고.
한 대씩만 맞을게요. 네, 22분 12초.
초록색.
초록. 보라.
보라색.
그때까지 맞을게요. 지금 이제 풀고 존버.
고근.
회복.
풀었어요?
나이스.
존버 10초.
오씨, 맞아버렸네.
어, 나도 맞았다.
<laughs> 개안타, 개안타.
아,
바인드도, 어? 후바랑 겹쳤나? 네. 1, 2, 3. 바인드 끝났어요.
귀여.
바로 한번 풀게요. 22분 12초, 25초. 20분 5초 0. 20분 7초. 지금 푸는 거예요. 가운데. 어,
풀었고.
풀었어, 회복.
회복. 아, 한 번만 풀게요. 한 대씩 맞아놓고.
오, 진힐라 텔, 수. 컷.
그거 잘랐어요?
네.
한 번만 풀 거예요.
고근. 고근 하나 더.
2까지 맞을게요.
고근 나온다.
오, 피. 잠깐만.
한 명 더 맞아야 돼.
이제 풀고 존버. 제가 max로 맞을게요. 풀어주면 피 없어. 하나 다음 bind 때 그것 좀 해도 좀.
오케이.
패턴 와요.
아, 왜 이렇게 빨리 패턴 왜 하나? 어, 왔다.
3초. Bind 났어요. 제로 bind 차례인가?
맞아.
<laughs> 오, 제발.
이어 하면 되지, 이어 하면 되지.
야. 00 하면서 1823.
예명 개불쌍. 극딜 넣는데 쳐나와가지고 뒤지.
Bind 풀렸어요? 풀린 건가? 풀렸어요. 바로 한번 풀게요. 5823.
고근. 내가 하나 맞을게. 가운데 재단.
회복.
나이스.
한 대씩 맞아놓을게요.
오케이.
오케이. 지금 풀게요.
나 어쩌다 보니 최대로 맞았어.
밟히나? 안 밟혔다. 회복, 회복.
나이스.
네, 존버, 존버. 패턴 와요. 6초 남았어요. 좀 버티다가
바인드 무난해요?
안 들어갈 것 같아요. 보라색?
후반가? 그냥 바로 끝내죠. Bind 되는 분?
넣어봐, 그냥. 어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오케이. 네, 더 때려놓을게요. 저 스킬 안 키고 있었어요. 서로?
초록색.
있어요?
제발. 컷 할게요.
나이스.
딱 봐도 노득인 것 같.